지민아, 안녕. 뭐 하고 있어?
나, 나 소파에서 뒹굴거리는 중.
야, 지금 몇 시인데 아직도 소파야. 얼른 일어나.
주말엔 좀 뒹굴거리고 그러는 거지. 이번 주에 나 너무 피곤했어.
그래도 요즘 강의에 팀플까지 다 온라인으로 하는데 너 이번 주에 집에서 나오긴 했어?
음, 쓰레기 분리수거할 때 나가봤지, 아마?
안 되겠다. 잠깐 나와서 나랑 한강 좀 걷자.
아니야, 오지 마. 아, 나 지금 집에서 꼭 쉴 거란 말이야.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치팅데이다. 나 뭐 먹지? 추천 좀 해줘. 치킨? 피자? 떡볶이?
안 돼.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도 많아졌는데. 이럴 때일수록 더 움직여서 건강을 유지해야지.
네 말이 맞기는 해. 요즘 좀 살이 붙은 것 같긴 한데. 근데 나만 그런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방문하는 것을 피하고 비대면 수업, 비대면 회의 등 모니터를 통해 사람들과 마주하는 것이 일상이 되자 자연스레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코로나 이전에 비해 활동량이 줄어들고 배달음식 등에 의존하는 경향이 높아지면서 살이 찐 것 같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요. 대한비만학회의 코로나십구 시대 국민체중관리 현황 및 비만인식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 천 명 중 사십육 퍼센트가 코로나 발생 이전 대비 체중이 삼 킬로그램 이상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체중 증가 요인으로는 일상생활 활동량 감소가 오십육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중으로 꼽혔고 운동 감소, 식이 변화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이전과 이후의 운동량을 묻는 질문에서 주 삼, 사 회 운동, 주 오 회 이상 운동 항목의 응답률은 감소한 반면 거의 운동을 하지 않음에 대한 응답률이 십팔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로 십사 퍼센트가량 큰 폭으로 증가해 코로나십구 이전 대비 국민들의 운동 빈도와 운동량이 전반적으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미 방역정책 때문에 활동량도 많이 줄었는데 이럴 때일수록 너가 운동에 관심을 가지고 규칙적으로 움직여야 돼.
듣고 보니까 운동을 해야 될 것 같기는 해. 근데 난 성격상 분명히 혼자 운동하면 몇 번 하다 말 게 분명하거든? 어떻게 하면 내 몸에 운동 습관을 붙일 수 있을까?
먼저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을 꼭 체크해두고 그 시간을 운동 시간으로 설정하는 습관부터 만들어야 돼. 시간 나면 하지 뭐 이런 식으로 운동 계획을 잡으면 바로 포기하기 쉽거든. 그리고 요즘은 운동을 하고 기록할 수 있는 앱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으니까 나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인증하는 용도로 사용하다 보면 이, 삼 주 만에 운동 습관이 착 하고 달라붙을 수 있을 거야.